된 집을 실제로 땅 위에서 조립만 하는 주택을 modular 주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조립식 주택은 기존 건설 방식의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단지 고층 아파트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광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크레인이 컨테이너 모양의 박스를 들어 올려 건물 위에 올리자 대기 중이던 노동자들이 체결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 주택은 7층짜리 modular 공공임대주택입니다. modular 주택은 공장에서 철재를 이용해 주택의 80%를 완성한 후 건설 현장에서 조립하여 만드는 주택입니다. 콘크리트 벽체를 공장에서 제작해 조립하는 PC주택과 함께 탈현장 건설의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공사기간을 30% 이상 단축할 수 있고 부실 시공에 대한 우려 없이 주택의 품질을 균질하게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 modular 주택 거주자들의 만족도도 높은 편입니다. 일반 원룸 주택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점이 없고 아파트 형식으로 되어 있어 거주하는 데도 편리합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인력 부족 문제나 고령화, 산업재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할 대안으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미 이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현재는 공사비가 기존 방식보다 30% 정도 더 비싸지만 대량 공급이 이루어지면 가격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15층을 넘어가면 비용 등의 문제로 건설이 어려웠으나 최근 공공주택을 중심으로 고층 조립식 주택 건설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국내 최고층인 20층 규모의 modular 주택을 의왕평에 계획하고 있으며 PC 공동주택도 단지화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LH는 2030년까지 공사기간과 공사비를 획기적으로 줄여 modular 주택을 민간 건설 시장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